장관님, 네덜란드, 덴마크 소고기 광우병이 발생하면 수입 중단 조치 가능합니까?
예, 예. 예, 그렇게 하도록 지금 저, 돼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가능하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도표, 예, 예, 검역 중단.
검역 중단이기 때문에 뭐 수입이 당연히 중단되죠.
예, 도표 저 보시면 미국이 지금 전체 수입량 오십삼 퍼센트를 넘습니다. 예, 도표 이, 이 번, 이 번, 예, 여기를 봐주시고요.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또 도표 삼 번.
미국은 좀 중단이 안 되잖아.
에, 실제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 문제가 심각합니다.
검역만 늘리고
오십삼 퍼센트라는 수입량을 미국이 할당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광우병이 발생하면 한국 수출이 즉시 중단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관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땅이 아니라 점유하고 있는 거죠.
알고 계시죠?
예, 그저 국내에서 지금 이 삼 퍼센트 이 실사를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실시를 하니까
그렇습니다. 정형 비에스이와 비정형 비에스이로 구분을 해서 비정형 비에스이는 그냥 통과가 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에서 삼십 퍼센트 실사를 하고 있는데 에, 지금까지 보름이 되도록 아무 연락도 하지 않고 우리 정부에 대해서 대책이 미국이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예, 이런 문제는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
지금, 음, 지난 이천팔 년 미국산 쇠고기 수입을 앞두고 농림축산식품부가 국민들에게 약속했던 것입니다. 화면 오 봐주세요. 무슨 약속을 하는가 하면은 정부는 국민의 건강권 및 주권 검역만을 생각하고 국내에 유해가 있는지 없는지만 고민하겠다고 했습니다. 정형과 비정형 구분을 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구분하고 있고 미국의 수입량이 가장 많은 미국의 쇠고기를 그냥 광우병이 발생하더라도 우리는 수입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 이 부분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당시에도 그렇고 뭐 지금도 이제 미국 그 소고기에 대응하는 우리 정부의 방침은 이 인접 국가들의 여러 가지 조건과 이 형평을 맞춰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인접 국가에 비하면 그래도 우리가 비교적 삼십 개월 월령을 포함해서 어, 좀 심한 규제를 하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아까 방금 저 미국의 이게 역학조사와 그 결과를 저희들에게 통보하도록 돼 있고 아직 지금 요구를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이 회신을 못 받고 있습니다.
예, 장관님 말씀 잘 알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국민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장관님. 미국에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광우병이 발생하더라도 지금 계약 조건이면 미국의 조사 결과만 기다려야 합니다. 이러한 것을 국민들이 절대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산 쇠고기 안정성에 대해서 국민들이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국가와 상관없이 안정성이 확보될 때까지 수입 중단 조처, 조치가 내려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저 이제 오아이이 지위가, 지위를 상실할 경우에는 지체 없이 이 수입을 중단할 수 있도록 지금 미국과도 저, 이, 저 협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현, 현행 절차를 최대한 활용을 하고요. 어, 이번 이제 발생이 이번의 경우에는 특히 이제 비정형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지금 미국이나 아, 저 주변국인 대만이나 일본의 경우는 어떠한 조치도 취한 바가 없습니다만은 우리는 저 현지 개봉 실사를 삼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지금 하고 어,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점을 고려할 때 그 의원님께서 염려하시는 일이 뭐 절대로 생기지 않도록 저희들이 검역 체계 더 강화를 하겠다 이런 말씀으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어쨌든 정형, 예. 예, 이분 간곡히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음, 이거 하고. 네, 우리 김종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손금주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